전세 사기 피해자 보호 강화, 집값 담합 등 시정 교란 행위를 특사경을 통해서 기획조사하겠다. 전세 사기에 대한 대책들을 계속 마련을 하는 중인데 전세 사기가 앞으로 발생하지 않게 하는 게 물론 중요하죠. 기본적으로는. 뭐 그런 조치는 잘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뒤에 부분에도 내가 표시해 놓긴 했는데 그 전세 사기 관련해서 지금 만약에 이게 지금 무슨 전세 보증을 해줬는 것도 전세 사기를 당하고 있죠. 오히려 그걸 이용해서 전세 사기하고 있죠, 지금. 그런데 실제로는 1억짜리 집인데 이걸 1억 2천짜리라고 그래가지고 1억 2천에 뭐 90% 해가지고 1억 뭐 1천만 원에 보증을 해줬더니 보니까 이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실제로는 시세가 1억도 안 되고 경매하면 7천만 원밖에 안 되고 거기다가 뭐 선순위도 잡히고 심지어는 가끔씩 저당도 선순위가 막 잡혀 있고 막 그래서 결국 사기다 이렇게 되는 것도 많죠. 그럼 요 모든 요소에 대해서 보완책으로 전세 보증 대상의 평가 이걸 엄격하게 하는 조치는 했죠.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죠.
예.
지금은 실제 시세의 몇 퍼센트까지 보증해주고 있어요?
한 80%에서 90% 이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
80%로 정했어요? 그런데 보통 시중 전세가율이라 그럽니까?
네.
이게 보통 평균 60%를 잘 넘지 않잖아요. 예를 들면 1억짜리에 누가 7천만 원, 8천만 원짜리 전세 들어갑니까? 1억이면 보통 한 6천만 원, 만을 높을 때 그런 정도 아닌가요?
네. 네. 그렇죠.
근데 80%를 보증을 해준다고요?
일단 지금까지 해왔던 관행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옛날에는 100% 해줬어요?
그게 또 120% 뭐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연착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실제는 시세가 연착륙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그 집주인들이 부담해야 될 그런 혼란들이 상당히 가중될 수 있다고
그럼 좋습니다. 어쨌든 그건 나름대로 다 고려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면 됐고, 보증제도를 악용할 여지는 지금부터는 많이 줄어들고 앞으로는 더 낮춰야 되겠죠.
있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길게 봐서.
예.
그래서 보증제도를 악용할 가능성은 없게 실제 시세를 잘 보고 이게 경매를 당하거나 위기상황이 발생했을 때도 손해 안 보는, 내가 보기에는 보통 60몇 퍼센트 되면은 집값 대비 전세가 60몇 퍼센트 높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게 집값 상승 압력으로 작용한다.
예.
그러니까 일정 비율을 넘으면 안 되는 건데.
그걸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연착륙 시키는 방향으로 낮춰가야 된다고.
그건 됐습니다. 그럼 됐고.
예.
또 하나는 보증을 해줬는데 이게 선순위가 잡혀있더라. 이것도 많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좀 구체적인 거에 대해서, 예.
누구 아는 사람 얘기해 보십시오.
네, 그렇습니다. 예, 주택실장입니다.
봤더니 해줬는데 전세 하기 전에 저당이 먼저 접수돼 있어요.
네,
그죠?
그렇습니다. 예.
집주인들이 가끔씩 새로 지어가지고 하는 조직적인 사기꾼들이 그런 짓 하죠.
예.
그거에 대한 대책은 뭐예요?
지금 저희들이 아까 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래 전세가율을 100%까지 잡아서 사실상 뭐 깡통 전세가 많이 발생하면서 전세 사기가 많이 발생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전세가율을 지금 90%, 그 향후 이제 80%까지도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지금 80%예요, 90%예요? 지금 말이 좀 바뀌었어요.
지금
지금
아까
90%로 돼 있고요.
낮춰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80%라고 그랬잖아요.
조만간 이제 80%, 70%까지도 지금 검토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90%예요?
그렇습니다. 예.
80% 목표로 90%를 하고 있다 그 말이네, 그러면. 네.
예. 근데 이제 단기간에 전세가율을 지나치게 낮추게 되면, 예.
아, 이건 됐어요. 아까 얘기했고.
그리고 선순위로 잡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특히 뭐 다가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확인을 못하고 계약을 체결하면서 전세 사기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국적으로 그 피해자 지원센터가 7곳이 있습니다.
대책이 뭐예요, 그러니까?
피해자 지원센터에 공인중개사라든가 전문가들을 좀 배치를 해서 계약 체결 전에 그 위험 요소들을 사전에 컨설팅 해주고 하는 걸 지금 바로 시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정보 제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계약 체결자들이 선순위가 얼마나 잡혀 있는지, 임대인이 전세 사기 요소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사전에 제공할 수 있는 조치도 저희들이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건 우연적 요소, 고의적인 기망행위를 피하기 어렵잖아요. 그렇게 해봐야. 좀 더 체계적으로 연구를 해보시면 안 될까요? 예를 들면, 그냥 생각해 본 건데, 이 대출금을 집행을 할 때 그 대출금을 받아서 집주인한테 주잖아요.
예.
그 대출이 먼저 되고 집주인이 그 세입자가 들어가서 세입자 신고를 하는 시점하고 저당 접수된 시점 선후로 결판이 나잖아요.
네.
좀 전세 자금을 빌려줄 때는 본인한테 주지 말고 주인한테 직접 주면서 대신 조건이 전입신고하고 전입신고를 좀 더 일찍 이사 가기 전 2시간 전에 할 수도 있지, 예를 들면.
네.
하고 그때 저당이 선순위가 없다는 거 확인하고 돈 주고 이러는 건 어때요? 좀 복잡하긴 하지만. 그러면 사기당할 염려 없잖아요.
그걸 이제 확인, 예.
물론 이제 행정 업무가 좀 많아지긴 하겠죠.
일단 그 확인을 하는 절차를 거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전세 사기 우려는 좀 낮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행정적으로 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이게 이제 사기꾼이 문제잖아요.
예.
사기꾼들은 그런 것도 다 대비를 해가지고 쉽게 말해 이거 등기서를 들고 있다가 전입하기 전에 싹 집어넣고 전입 받아주고 이럴 수 있다니까요. 뭐 안 먹고 기만해가지고 죄짓기로만 먹은 사람이 뭔 짓 하겠어요. 그걸 방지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말이죠.
예. 그래서 일단 이게 그 전세를 예방하기 위해서 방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도 예.
어쨌든 예방 대책은 좀 더 광고해 보시고, 이건 제가 잔머리를 한번 해본 건데 그 뭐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하여튼 좀 더 연구해 보고요.
예, 알겠습니다.
문제는 사고가 이미 발생한, 전세 사기가 발생한 데에 대한 대책은 뭐예요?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지금 저거 결론적으로 물어보고 싶은 거는 이게 돈이 많이 드는 거긴 한데, 일단 선지급하고 책임지고 정부가 구상하자는 얘기를 입법으로 하자고 그러다가 결국은 그때 당시에 정부가 반대를 했던가 그래서 못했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됐어요, 그거?
지금 그런 제도 논의보다는 오히려 지금 현재 그 피해자들 있죠.
지금
피해자들이 지금 그
깡통 됐으니까 어쨌든
보상받는 게 다 편차가 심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그 30% 정도라도 최소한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게, 네, 그렇죠.
선보상해달라.
그런 것들이 지금 논의되고 있고 지금 국회에서 지금 얘기되고 있는 겁니다.
예. 하여튼 그게 친척이 왜 안 되냐고 저한테 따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그 문제에 대해서는 대통령님께 건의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일부는 어떤 사람 많이 받는 사람은 80% 이상도 받는데 어떤 사람은 완전히 깡통으로 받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니, 그거는 뭐 각계 사정이 다 다를 텐데 정부가 위험을 감수해 주는 걸 일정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예, 그렇죠. 그런 건 좀 감수해주고 그 약간의 최소한의 기본적인 건 보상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내기 위한 재정 투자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이게 그 전세 보증을 해준 경우는 어차피 그 보증 책임을 이행을 하니까 정부 허그가 하고 있나요? 하여튼 다 책임을 지는 건데 지금 보증이 안 된 게 문제잖아요. 지금 보증이 안 된 거 개인적으로 가서 사기를 당했는데 이거를 또 어떻게 정부에서 좀 선지급해주고 나중에 구상은 정부가 하든지 해라.
그렇죠.
또 그렇게 해주자고 민주당이 법안도 내고 통과도 됐는데 거부당했던 거죠, 대통령한테.
네, 그렇습니다.
근데 당신이 그래 놓고 대통령 되더니 왜 말이 없냐 지금 이렇게 따진 사람이 많아요.
네. 그러니까 야당 시절에 약속했던 거 아니냐 우리 민주당이 그랬을 때 여당이 되었으니 그런 책임지는 입법을 필요하다 이런 겁니다.
네. 네, 일부라도 책임져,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러니까 예산도 필요하고.
예산도 필요한 겁니다.
그거를 그럼 좀 준비를 해가지고요. 별도로 보고를 한번 하든지 한번 하시죠.
예, 대통령님, 이거 정책실하고 당 정책위하고요.
네.
초안 가지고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세요. 예. 공식적으로 약속한 건데 약속은 지켜야겠죠.